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청주 시립예술단이 100년 가까운 역사를 지닌 학교들의 교가를 새롭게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낡은 음질과 들리지 않는 가사 때문에 부르기조차 어려웠던 교가가 이제 시립합창단의 풍성한 하모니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데요. 그 특별한 교가 녹음 현장에 이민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00년 역사를 품은 교가가 새 목소리를 잇고 다시 울려 퍼집니다. 학생들의 또렷한 발음과 맑은 음색, 여기에 시립합창단의 하모니가 더해집니다. 청주시립예술단이 100주년 기념학교를 포함한 8개 초중학교의 교가를 새롭게 제작하는 교가드림 프로젝트입니다.
청주에 있는 여러 학교들 대상으로 해서 그래서 질 좋은 그런 교가를 다시 시립합창단, 시립교향악단 이런 퀄리티의 음악으로 준비를 해서 그분들한테 배포를 하고 기여를 하는.
기존 교가는 음질이 좋지 않아 가사 전달이 어려운 탓에 많은 학교가 새 음원 제작을 요청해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지역 작곡가가 편곡에 참여해 완성도를 높였고 청주시립교향악단은 단조롭던 반주를 풍성하고 장엄한 선율로 재해석했습니다.
우리 학교의 교가를 청주시립합창단과 저희 친구 동생들과 함께 불러가지고 엄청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남을 음악에 저희들 목소리를 담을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저희들과 함께 녹음하면서 그 교과를 잘 생각하고 마음에 간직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학생들의 목소리로 다시 태어난 교가, 모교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을 심어주는 작지만 큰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CJB 이민아입니다.
라면 한 그릇이 따뜻한 위로가 되는 충주시 나누면이 개소한 지 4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웃들의 관심과 후원 속에 복지 사각지대에 있던 12,000여 명, 하루 평균 130여 명의 이웃들이 도움을 받게 됐는데요. 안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래서 이제 팀장님이 아마 그 뒤에 같이
충주시 안림동의 한 문구점입니다. 이곳은 매달 라면 1,000개 이상을 충주시 나누면에 정기 후원하고 있습니다. 라면을 매개로 고립 가구를 도울 수 있다는 뜻에 적극 동참하기로 한 겁니다.
저는 이제 외부에 영업을 외롭게 사시는 분들이 그 한 자리에 모여서 다 같이 이제 대화도 나누시고 이제 비단 라면 한 그릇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외로움을 좀 달래셨으면 해서.
누구나 무료로 라면을 즐기고 복지 사각지대 이웃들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충주시 나누면이 문을 연 지 4개월이 넘었습니다.
지난 3월 개소 후 누적 이용자 수는 12,000여 명, 일평균 이용자는 136명에 이릅니다. 나누면을 통해 복지 상담을 요청한 34명 중 5명은 실제 사례 관리와 응급 지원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긴급 지원 제도라든가 그런 걸 위해서 그런 거를 활용해서 뭐 긴급생계비를 지원했다든가 사례관리비를 지원하는 방법 방향으로다.
충주시 나누면은 복지 수혜자가 봉사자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10년 넘게 은둔형 고립가구였다는 박희선 씨는 이웃들과 소통하며 삶의 활력을 찾았습니다.
제가 솔직히 좀 힘들었을 때거든요. 근데 나도 이렇게 봉사를 하면 뭔가 남들한테 도움이 되겠거니 하고 시작했는데 저한테 도움이 되더라고요.
전액 후원자들의 기부로 운영하고 있는 충주시 나누면. 기부 릴레이 등 다양한 방법으로 답지한 라면은 15,000개가 넘습니다.
지역 주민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세요. 실제로 이제 정기적으로 꾸준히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비정기적으로 무기명으로 라면을 택배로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충주시 나누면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은 물론 기부와 나눔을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소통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충청북도가 청주 오송을 비롯한 도내 산사태 취약 지역을 긴급 점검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최근 집중호우로 주민 대피가 이루어진 오송 지역 등을 찾아 배수 상태와 서면 붕괴, 사면 붕괴, 위험 여부 등을 살피고 위험 요소에 대해 즉시 보완 조치를 주문했습니다. 도는 지난 17일부터 산사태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발령하고 대책 상황실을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충북 지역 고용률과 실업률 지표가 전국 최상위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6월 고용 동향 결과에 따르면 충북의 고용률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두 번째로 높은 73.5%를 보였고 실업률은 1.6%로 전국 최저치를 나타냈습니다. 전국 평균과 비교하면 고용률은 3.2%포인트 높은 반면 실업률은 1.2%포인트 낮았습니다. 이에 대해 충청북도는 도시근로자와 도시농부 등 충북형 일자리 정책 사업이 지표 상승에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충북 지역에서는 항공과 건강식품, 의류상품에 대한 소비자의 불만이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운영하는 1372 소비자 상담센터의 올해 상반기 충북 지역 상담 건수는 6,850건으로 지난해보다 22.3%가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항공, 여객 운송 서비스에 대한 불만이 130건으로 가장 많았고 건강식품과 의류, 섬유, 국외 여행과 숙박시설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접수된 상담의 피해 구제율은 23.6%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양봉업계에는 예전부터 걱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벌 집단 폐사와 벌통 도난이 대표적인데요. 경찰이 GPS를 활용한 벌통 도난 예방에 나섰다고 합니다. G1방송 김윤지 기자입니다.
춘천시 동산면의 한 꿀벌 사육시설. 꿀 농사를 위해 꿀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봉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춘천 지역 양봉 농가는 모두 271곳. 하지만 벌통 도난 사건은 늘 걱정입니다. 지난해에만 춘천에서 16건의 벌통 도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5월에서 10월에 집중됐는데 피해 금액도 한두 푼이 아닙니다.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는 벌통의 가격은 적게는 35만 원에서 많게는 60만 원까지 합니다.
벌통 도난 사고는 가뜩이나 어려운 양봉 농가의 또 하나의 골칫거리가 된 지 오래입니다. 그렇다고 도난을 예방할 뚜렷한 대책도 없습니다.
통당 우리가 평균치로 가격으로 찾으면 그래도 한 4, 50만 원씩 가는 벌통인데 벌써 10통만 가도 단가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는 굉장히 크다고 봐야죠. 심각합니다.
양봉업계가 불안감을 호소하면서 경찰이 첨단 기술을 활용한 예방에 나섰습니다. 벌통에 GPS를 부착하는 겁니다. 양봉 농민이 벌통에 스마트 태그, 즉 GPS를 부착 후 스마트폰에 연결한 뒤 벌통이 움직일 때마다 화면에 실시간으로 찍히는 위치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용의자를 단시간에 검거를 하고 피해품을 회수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또 관련 홍보를 통해서 범죄 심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춘천시와 춘천경찰서는 GPS 부착을 시작으로 취약 시간대 순찰을 강화하는 등 양봉농가 도난 피해 예방에 다각적인 대책을 강구할 계획입니다. G1 뉴스 김윤지입니다.
청주시가 폭염에 취약한 지역 가금 농가에 면역 증강제를 긴급 지원했습니다. 시는 닭과 오리 사육 농가 61곳에 4천만 원 상당의 면역 증강제 2,853통을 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방역당국은 폭염으로 인한 폐사를 막기 위해서는 사육 마리수를 단위 면적당 10에서 20% 줄여 체열 발산을 돕고 충분한 물 공급과 고품질 단백질 원인 합성 아미노산 보충이 필요하다고 권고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속리산 화양구곡 입구공원에서 견생 조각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조각전은 화양구곡 활성화를 위한 충청북도와 크라운 해태가 협업해 추진한 전시 사업으로 신인 작가들의 조각품 10점이 전시됐습니다. 크라운 해태는 지난 2016년부터 서울 광장을 시작으로 조각작품 전시 사업을 이어오고 있는 가운데 도는 이번 사업을 통해 도내 11개 시군을 순회하며 작품을 전시하고 지역 예술인과의 협업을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청주지법 형사 5단독은 빚에 허덕이는 채무자에게 협박과 고리대금으로 폭리를 챙기고 반성의 태도를 보이지 않은 56살 A씨에게 징역 5년에 벌금 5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미등록 대부업을 해온 A씨는 일부 채무자에게 연 7,000%가 넘는 이율을 매기는 등 지난 2022년 7월부터 20개월 동안 9억 4천만 원의 부당이득을 취해 채권추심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또 채무자에게 위해를 가할 듯 협박하거나 채무자 몰래 차용증을 위조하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청주흥덕경찰서가 집회 과정에서 사측의 화물차 운송을 방해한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간부 2명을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들은 지난 3월부터 두 달여 기간 동안 오리온 청주공항 출입구에서 해고자 복직을 촉구했고 이 과정에서 화물차를 몸으로 막아세우거나 경찰과 실랑이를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당시 집회 채증 영상 등을 토대로 피의자를 특정해 사건을 검찰로 넘겼습니다. CJB 아침 종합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